지금까지 어떠한 변변찮은 어, 실적도 내지 못했으면서 대통령에 대해서만 이렇게 불법적인 영장을 가지고 불법적인 체포를 자행하고 이렇게 기습해서 뭐 납치하려는 시도까지 하면서 당당한 이유는 저는 모종의 뒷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공수처가 지금 단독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모종의 정치 세력과 결탁해서 어, 이러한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자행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의문들을 전 한번 던져보고 싶은데요. 공수처가 떳떳하다면 처음부터 떳떳하게 행동했어야 되는 건데 모든 것들이 날치기고 불법적으로 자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조직도 마찬가지, 선관위와 마찬가지로 저는 해체되어야 할 조직이라는 생각을 하고요. 대통령도 공수처는 불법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지만 더 이제 관저에 계시다가는 국민들이 다칠까봐 불법이라고 생각하지만 어, 조사에 임하겠다라는 의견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지금 대통령은 원리 원칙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원리 원칙과 법치를 훼손하고 있는 것이 공수처와 그와 결탁한 정치 세력이라는 생각이